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주일날 잘 지내시죠? <laughs> 자, 이제 기도하고 음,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자신을 높이지 않고 또한 아버지 아버지께 관심이 없는 자들이 아버지 그 십자군 전쟁 때에 아버지 약탈하고 강간하고 온갖 더러운 일을 행하던 그 십자군의 그 병사들 같이 오늘날도 무수히 많은 자들이 그 같은 일을 행하면서도 아버지 스스로가 무슨 십자군이니 하나님을 위하는 군사니 이런 아버지 앞에 도무지 납득되지 않는 그러한 말을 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이 말씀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자기를 드리고 오직 아버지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우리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자들만 듣고 그들이 떨어나가지, 떨어져 나가지 않게 아버지 그 길 잃은 양같이 되지 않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 일을 위하여 들을 수 있는 귀 가진 자들에게만 전하길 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이제 기도했던 것처럼 제가 중세교 교회사라고 하는 것을 이 막 뭐 공부하면서 이제 책을 읽고 이제 느낀 것이 있어요. 그때 십자군 전쟁이 뭐 육 차 십자군 전쟁까지 이렇게 있었지만 그 교황이라는 게 자기의 그 교황권을 지키기 위해서 한마디로 교황권을 왜 지킵니까? 아버지 앞에 드린 자들이 하나님의 뜻하신 바대로 하다못해 율법일지라도 그 열심히 잘 지키면 되지 왜 전쟁을 하고 나갑니까? 결국 엉망진창이잖아요. 여러분들 뭐 그 중세 교회사를 공부할 기회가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런데 중세 교회, 교회사에 보면 소위 말하는 그 동방 정교회가 있는 그 콘스탄티노플 그 지역을 점령하고 엉망진창을 만들잖아요. 아유, 별 더러운 짓을 다 하죠. 꼭 마귀의 일은요, 특징이 뭐냐면 마귀가 거기 관여되어 있다 그러면 꼭 그 더러운 음행, 간음, 이 짓이 꼭 떠나질 않아요. 뭐 십자군 전쟁 때 안 그랬습니까? 그리고 그들이 전쟁을 하는 동기가 뭡니까? 돈이죠. 재물, 약탈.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이름, 뭐 주둥이로 나불거린다고 해서 그게 하나님과 관계 있는 자가 아니라는 거를 제가 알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더더욱이 문제가 되는 건 위선자들이에요. 앞에서 하나님을 표방하고 마치 성경의 말씀을 얘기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는 유다와 같이 돈을 사랑해서 돈꾀를 맞고 그런 자들이 있는 거예요. 열두 제자 중에 뭐 유다를 택하는 과정은 안 나옵니다만 그 중에 제일 똑똑한 것 같아, 유다가. 그 유다의 모양을 한번 보세요. 오늘날 교회나 심지어는 이 말을 지금 듣는다고 앉아있는 여러분들이나 위선자 아닙니까? 스스로 위선자라고 하면 듣지 마세요. 소용없어요.
자, 제가 오늘 제목으로, 이제 오늘 주일 제목으로 구원의 믿음에 온전히 서려면 이런 제목을 달았습니다만, 이 제목은 누구에게 하는 이야기예요? 양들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양이 두 종류가 있어요. 양이라고 다 살리는 게 아닙니다. 길을 잃고 결국은 이리에게 잡혀 먹히는 양이 있고, 목자의 소리를 듣고 그 음성을 듣고 따르는 그런 양이 있죠. 지금 하나님의 말씀, 자기의 백성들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양을 얘기합니다. 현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우리에 있는 양이기도 하지만 그 다른 우리에 있는 양까지도 같이 망라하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양이면 길 잃은 양, 죽어가는 양, 이런 양들이 있죠. 그런 양들만 정신을 차리고 들어보세요. 염소는 듣지 마세요. 염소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답시고 뭐 이 영상 저 영상 듣고 뭐 옳으니 그르니 그러고 자기 주장을 내세웁니까? 염소가 어떤 주장을 해도요, 그게 그럴듯해 보여도 결국은 사망이에요. 그거는 마치 왼편에 있는 염소 떼모냥 그 열매고 뭐고 양이 그 염소와 양을 구별하지 못하면 이미 양도 아니에요. 오케이. 자, 그러면 길 잃은 양 중에, 병든 양 중에, 어? 죄로 완전히 문드러진 양 중에 이 구원에 이르는 이 믿음에 온전히 서기 위한 그것을 잘 들어보세요. 오늘 이제 그 얘기를 하기 위해서 어, 오늘 이제 한 예를 듭니다. 먼저 영혼의 구원에 관련되어 있는 아주 전형적인 사례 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양편, 왼편과 오른편에 있는 그 강도들에 관한 이야기가 마태나 마가복음에는 안 나와요. 누가복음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그 두 종류가 어떤 고백을 했는지 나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성령행전이라고 하는 성령을 기반으로 쓴 복음서가 누가복음이에요. 네, 봅니다. 자, 영혼 구원의 사례를 좀 통해서 여러분들이 길을 잃고 헤매는 자들 중에 자기 정체성을 모르고 자기가 진짜 믿는지를 헤매는 자들 중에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제가 영혼 구원 사례를 얘기할 때 제가 알던 그 많은 사람들이 뭐 있었죠. 그 중에 이제 겉으로 보면 그럴 때 뭐 그럴듯해 보이는 사람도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결국 그 믿음이 거짓 믿음이다 보니까 나중에 결국은 어디로 가냐면 그 이단 교회로 도로 들어가요. 그것도 교회라고. 왜냐하면 그는 종교 생활을 한 것이기 때문에 진리의 이야기를 들을 줄도 모르고 그냥 글자로만 들리는 거예요. 근데 그 모든 결과는요, 아주 오래되지 않아서 다 드러납니다. 본인이 지옥불로 떨어질 때에 그 후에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근데 본인이 선택한 거기 때문에 어, 저는 전합니다만 뭐 본인들이 어떻게 하시든지.
자, 오늘 그 영혼 구원의 사례에 아주 중요한 강도의 사례를 통해서 한번 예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자, 십자가에 달린 두 강도 얘기를 한번 봅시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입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가로되, 요 구절은 제가 영어나 헬라어를 따로 더 첨부하지 않는 이유는 이건 뭐 이해하기 어려운 단어나 뭐 흐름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어, 다시 말하면 구원한다는 구원자, 구속주가 바로 그리스도죠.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돼. 아유, 건방진 놈. 오늘날 가짜들 다 이렇게 얘기하죠. 사십 절 봅니다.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가로되. 그래서 이거를 뭐 오른편에 있는 강도라고 했다고 또 뭐 시비를 걸고, 아유 가짜야, 시비 걸 게 없냐 이 가짜야. 그건 분명히 오른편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을 꾸짖어 가로되 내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느냐. 세상에 있는 인간들이 그들이 행한 바대로 정죄한 거예요. 그래서 죽이는 거예요. 그런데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즉 이 정죄와 죽음, 무슨 병, 인생의 비참한 모습, 재산이 다 날아가고 하나님의 그 구원의 복이 없는 그런 자들, 그게 정죄예요. 그 저주가 온 거예요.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훼방하는 소리를 쓰는 그런 말을 주둥이로 내는 자들 많죠? 뭐 저는 많이 봤어요. 네, 봅시다 또. 자, 이때 구원받을 강도의 고백을 보세요. 사십일 절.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쥐들이 행한 일에 보세요. 뭐든지 이 저주와 재앙은 행한 일의 결과로 나타납니다. 이 행한 일이라고 하는 건 무엇과 관련도 있어요? 율법. 하나님의 죄사함을 받고 정체성이 바뀐 것은 그 행한 일로 인하여 보응을 얻지 않습니다. 죄 없이 함을 받았기 때문에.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인자입니다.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그분은 모든 옳은 일만 했다는 거에 의롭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알아보잖아요. 이 오른편 강도는 아는 거예요. 그분이 그릇된 게 없다는 걸 듣고 그렇다라고 자기가 평소에도 인정한 거예요. 그러나 삶 속에서 자기 행한 일은 강도질을 한 거겠죠. 사십이 절 봅니다. 가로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생각하소서. 영어로는 리멤버, 기억하세요. 그거요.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그 당신의 나라에 가실 때, 벌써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나라가 있고 the kingdom이 있고 그 킹덤에 임하실 것도 그는 알아. 즉 예수가 하나님이심까지도 아는 거예요. 그의 아들이심도 아는 거예요. 차이가 보이죠? 비록 강도질을 해가지고 죽지만 이걸 아는 거예요. 사십삼 절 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truly 아멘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영원히 구원받는다는 얘기죠. 그랬더니 뭐 참나 어리석은 자들. 저도 이제 그 말이 뭐 그렇게 잘못됐다고 생각한 저 됐다고 생각 안 했었는데, 아 이거는 뭐 부끄러운 구원. 네가 뭔데 부끄러운 구원이야? 너는 정상적인 구원을 받아? 그래놓고 뭐라고 그러냐면요, 천국에서 빨가벗고 다니는 사람이래. 그런 걸 또 천국 체험이라고 간증한 놈이 있어, 옛날에. 그래서 옷 없이 빨가벗고 여러 사람 함께 거주하는 곳에서 거주하는 자들이 있대. 보세요. 저 낙원이라고 하는 것과 함께 있으리라고 하는 그거, 그들이 말하는 부끄럽니 옷을 입었느니 안 입었느니 하는 건 안식, 곧 천년 왕국에 관한 이야기예요. 청년 동안 비록 그가 구원을 받아서 부활을 했으면 그가 다섯 고을, 열 고을 그 후사로서 맡은 바대로 가지고 다스립니다. 권세를 가지고. 그거지 그들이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이 끝나고 그들의 영원한 나라, 아버지의 나라에 가서 거기서 빨가벗고 돌아다녀요? 엉터리 같은 소리. 지들이 만들어 놓은 프레임이야. 지 혼자의 생각이에요. 물론 성경에 없는 얘기는 아닙니다만은 성령이 깨닫게 하시면 그때가 언제며 왜 구분이 되는지를 아주 정확하게 알게 돼 있어요. 이분은 구원받은 겁니다. 이렇게 구원을 받은 자들은 반드시 천년왕국에 부활해서 오게 돼 있어요. 죽었잖아요. 부활해서 오게 돼 있어요. 자, 이때, 이때, 어, 왜 또 이것만, 어, <laughs> 제가 잘못, 자, 이때 그 강도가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임할 자임을 고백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제 낙원에 함께 있으리라는 영원 구원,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 대제사장을 만나게 되는 거죠. 자, 이 믿음은 바로 그 강도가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 강도, 두 사람의 강도, 죄를 져서 죽을지언정 하나의 예표로 오른편에 있는 자는 은혜로, 양이죠. 믿음을 받아 고백을 하며 구원을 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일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을 받은 자 같으면 지금 여러분들이 죄를 짓고 강도처럼 오른편에 달려 있을지라도 그 고백, 하나님께 대한 은혜로 말미암는 그 고백을 통해 구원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 안에는 믿음의 고백이 들어있죠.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즉 오른편 강도와 왼편 강도는요, 왼편 강도는 이미 버린 자예요. 저주하고 무슨 얘기하는지도 모르는 가롯인 유다 같은 그런 자고요. 오른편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을 받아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된 자예요. 그건 선물을 받았다는 거죠. 선물은 하나님이 주시는, 이분이 결정해서 주시는 거지 자격이 있어 주는 게 선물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이 은혜로 말미암는 그 믿음의 선물을 받은 자에게 사랑도 함께 주십니다. 그래서 믿음과 사랑이 함께 넘치는 거예요. 내가 사랑합니까? 사랑은 뭐죠? 율법의 완성이죠. 이 율법의 완성을 누가 주셔요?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있는 사랑과 믿음이에요. 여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런 것들은 우리 표현상으로는 그렇게 막 뚜렷하게 와닿지 않죠. 근데 여기 영어로 보면 which라고 하는 이 관계대명사가 설명하고 있는 사랑과 믿음, 믿음과 사랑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습니까? 이거에 대해서 철저하게 여러분들이 알고 지식으로 깨닫고 그것이 내 마음속에서 역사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구원 못 받아요. 그리고 가짜예요. 하나님의 양이 아닙니다. 염소지. 그래서 거짓되고 허탄한 그런 생각으로 믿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제가 뭐 그 사람들에게 뭐 믿지 마, 가서 딴, 딴 종교 믿어 그러면 그게 잘못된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봐야 하나님 망치죠. 같이 있는 사람 망치죠. 자기 자신 망치죠. 자기 식구 망치죠. 하나님 영광 가리죠. 왜 교회에 앉아 있어? 네 길 가. 자, 믿음을 떠나는 자, 이제 양중의 믿음에서 떠나는 자들이 있는 거예요. 양중에서. 자, 믿음에서 떠나는 그런 자들의 특징이 첫째 뭡니까? 부한 자잖아요. 돈 많은 거요? 좋아하지 마세요. 요거 부한 자라고 하니까 요 돈 많은 거 얘기하는 거예요. 뭐 명예가 많은 것, 그것도 부한 자라고 하는 큰 카테고리 안에 집어넣을 수 있겠지만 돈 많은 자들에게 명해서 마음을 높이지 말래잖아요. 영어로는 high-minded입니다. 자기 스스로를 높이지 말란 말이에요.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 요 정함이 없는 재물이라는 게 뭐냐면 깨끗이 못한 재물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번 것이 아닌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래지 않습니까? 하나님 믿으니까 이제 내가 그 재물을 많이 얻을 수 있을 거야 라는 따위의 소망을 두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 재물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누리게 하시는, 돈 가지고 절절절 매는 사람 많죠. 한둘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거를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사람, 어?
부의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세요. 그러니까 벌써 돈에 마음 두고 세상에 하이 마인드, 높이는 일에 마음 두고 그러잖아요. 그런 자들은 믿음에서 떠납니다. 보세요. 디모데서 육 장 십팔 절, 아, 이십일 절, 어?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중간에 이제 몇 개 나오는데, 이것을 쫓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요 은혜에서 떠나지 말고 이런 것들을 쫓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믿음에서 떠납니다. 저는 예를 들면 뭐 믿음에도 없는 게 뭐 하나님이 천국이 있느니 없느니, 뭐 지옥을 뭐 경험했는데 뭐 지옥이 실제니 아니니 하는 따위의 영상을 듣, 들으려고 하는 자들, 그런 걸 타겟으로 하는 그런 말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마치 사두개인에게 가서 훗날 부활이 있다고 하는 얘기를 전하는 것 같은 얘기도 안 믿는데. 근데 그들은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하고 있는 자들이죠. 그럼 사두개인이 누구예요? 옛날에 사독 계열의 제사장의 직분을 뺏어서 자기네들이 그걸 하고 사두개인들을 핍박해가지고 에세네파라고 하는 그 경건주의자들이 바로 사두개인들이에요. 아니, 사독 계열의 제사장들입니다. 광야로 다 쫓겨났죠? 네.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런 걸 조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양인데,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데 높은 마음을 품고 세상의 재물에 욕심을 두고 자기 할 일에 매여서 가는 자들, 물론 이스라엘 백성의 한 예로서 보여주는 겁니다. 그거는. 그래서 왕이 길거리에 나가서 악한 자든 선한 자든 이방인이든 다 불러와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먼저 된 자가 이스라엘 백성이지만 나중에 부름을 받은 이방인이 먼저 된다는 그 얘기예요. 네, 오늘 이제 요, 요 끝이죠. 잠깐만요. 네, 네, 여러분들. 자, 이제 이 주일에 여러분들이 참 양으로서 이 구원에 이르는 믿음에 온전히 서는 그 일들, 그걸 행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요, 죄로 말미암아 죽습니다. 아무리 여러분들이 양으로서 부름을 받아도요, 택함을 입어서 실제 하나님의 그 뭐라고 합니까? <laughs> 또 잊어먹었네. 후사. 하나님의 후사 될 사람은 적어요. 그 후사만 천국에 입성하는 겁니다. 나머지는 그건 모르겠어요. 지옥 가는지 아니면 성 바깥에 있게 되는지. 성 바깥에 있게 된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음, 오케이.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짧게나마 이 주일날 여러분들 마지막 때에 양으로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 영혼을 구원할 바, 구원하는 거예요, 미래에. 그 구원이라는 건 누구를 위한 단어입니까? 양을 위한 단어예요. 그 미친놈들, 무수히 많은 염소들, 썩어 문드러진 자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기독교를 표방하고 중세에, 중세라고 그러니까 이제 뭐 카톨릭을 얘기하는 겁니다. 거기에 교황들 깔아 몇몇 믿는 자들이 있었을런지는 모르지만 실제 그 캐도릭에 나타난 많은 가짜들이요. 다 죽을 자들이요. 그게 하나님 표방하는 그런 사람이 여러분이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만약에 캐도릭처럼 지금도 기껏 한다는 소리가 하, 왜 세상엔 이런 일이 있고 왜 하나님이 이걸 안 막아주시고 그러면 교회에 있지 마. 떠나세요. 당신은 이미 하나님의 은혜에 속한 자가 아니야. 종교에 속한 자야. 그러면 같은 종교라도 다른 종교 믿어. 불교, 이슬람, 배화교, 힌두교 다른 거 믿어. 기독교에 들어와서 아버지의 영광을 가리고 아버지의 모든 이름에 먹칠을 하는 자가 되려면 잊지 마. 듣지도 마. 안심한 자들 같으라고. 여러분 안에 여러분이 은혜로 받은 그 믿음이 여러분 속에서 확인이 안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과거를 돌아보고 그 과거에 당신을 인도했던 그 과정에 확신이 없으면 인도도 아니고 네가 와서 네가 혼자 주라고 저거 하고 네가 교회 다니면서 꼴보기 싫은 거 이리저리 살피고 할 거면 다니지 마. 그런 미친놈들 많이 봤어요. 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오늘은 주일이지만 이렇게 좀 짧게 찍고 말겠습니다. 여러분들 주기도문 뭐 제가 해봐야 같은 얘기니까 주기도문 여러분들이 하십시오. 네, 디지털 목자 최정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